안녕하십니까, 마이클 허입니다. 지금서부터 여러분들이 그 이제 또 구정도 지나고 했으니까 이제부터 사실은 시작이거든요. 근데 이제 모든 거를 이렇게 할 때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니까, 아유 언제 몇 년을 해도 이런데 그 언제 또, 또 해야 되나 그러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많이 고민들을 하시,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어차피 이제 또 새해가 또, 어, 제대로 왔으니까 이제 또 다시 신기일전에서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에서 전전 시간에도 얘기했던 대로 그 삼의 법칙, 그 유튜브, 그러니까 처음 시작이 시작에서부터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태까지 했던 거 다 내려놓으시고 마음속으로 내려놓으시고, 잘 안 되시는 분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들 생각에는 어느 세월에 이걸 하겠냐 그러고 이제 또 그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몇 년을 또 이렇게 했는데 밥도 한 숟갈서부터 먹기 시작해야 뭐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처음 생각하실 때 그 유튜브 들어가셔서 삼의 법칙을 한번 쳐보시고 그 유튜브를 경청을 하세요. 그 뭐 한 삼 분짜리밖에 안 됩니다. 그게 아주 어마어마한 힘을 갖고 있거든요. 그 이비에스에서 제작한 건데, 그게 저 전 시간에 그렇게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자막 하나만 이렇게 내보는 게 그분들 초상권도 있고 뭐 등등 해서 그런데, 그건 이비에스에서 다 그걸 받고 이렇게 나간 거니까 그걸 한번 위아래 있는 것들 갖다 처음에 떠 있는 그 두세 개를 갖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아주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편할 겁니다. 처음에 그 나 혼자서부터, 근데 우리, 우리 네트워크 하는 거, 그러니까 제가 왜 이 삼의 법칙을 갖다 이렇게 얘기하냐면, 그 여러분들 그 청출어람이라고 하는 그런 그 사자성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제가 이 유튜브를, 제가 또 나이도 좀 있고 그래서 어 제가 또 이런, 이런 석세스 시스템 가이드라는 책을 이렇게 내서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알리니까는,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하신 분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제자가 되는 거죠. 그 나이도 스물두 살 차이 나고 이렇게 하니까. 근데 그 젊은, 젊은 양반이 이렇게 탁 그거를 갖다가 벌써 이렇게 천재 같은 그걸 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막 글로벌 아자줌 연합 미팅, 연합센터 그거를 만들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줌을 뭐 현란하게 잘 하시는 분이니까, 뭐 나이가 막 절 사십 대 초반이시니까 그걸 잘해서 어, 할 때, 그 처음 시작할 때, 그러니까 다 정리될 거 정리되고, 이제 저희 진짜 제대로 보니까 그게 불과 작년 삼월 달, 이월 달에 아주 대폭 정리를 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제대로 할 사람들만 이제 하겠다 그래서 작년 삼월 달서부터 이게 사실 한 겁니다. 그리고 그때도 약간 좀 그거를 좀 거쳐서 한 사월 달부터 이제, 어, 제대로 한 거니까 뭐 팔 개월 전 얘기입니다. 그때 처음에 이 동영상을 갖다 틀어줬어요. 그래서 삼의 법칙이란 걸 저도 그때 <laughs> 그 제가 뭐 이렇게 시스템 가이드를 내놓고 이렇게 얘기했지만은, 뭐 누가 죽을 때까지 뭐 배울 건 배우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청출어람이라는 게 뭐냐면 그 젊은 분이 그렇게 그렇게 그냥 제 거를 갖다가 완전히 그냥 어, 이 시스템 가이드를 갖다가 저보다도 더 그냥 꼼꼼하게 그냥 몇 번을 보고 그걸 보고 그 나이 드신 분들하고 그렇게 갖고 이 개월 반 동안을 여덟 시간씩 막 이렇게 에, 동영상 틀어놓고 공부를 해서 저보다 더 소상하게 알고 있더라고요. 예, 거기에 이제 젊은 분인데다가 이제 약간 그 천재적인 그런 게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때 처음으로 보여준 게 이게 삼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야, 이거 대단하다. 그래서 아무리 뭐 어떻게 보면 나이도 스무 살이 너무 차이 나고 그래서 또 저한테 배운 사람이니까 뭐 제자라고 그러지만 제가 뭐 스승이라면 스승인데 아 저도 뭐 배울 게 있으면 배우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역시 그 스승보다 난 제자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어 제대로 하는 건 저도 뭐 이런 표현 쓰긴 좀 뭐하지만은 저 마음속으로는 야, 배울 거 있다면은 좀 무릎 꿇고 배운다 하는 그런 개념으로 지금 저, 저도 그냥 그 사람이 얘기한 대로 그냥 그 추종, 예, 감각이 그분은 사십 대 초반이니까 얼마나 싱싱합니까? 그래서 많은 거를 또 책도 많이 읽으신 분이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읽은 사람이니까는 그거를 또 실생활에 적용을 해요. 그래서 삼의 법칙 이 동영상을 틀어줬는데 인간이 상황을 지배한대. 그러니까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새해도 되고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자, 지금부터 마음 정비해서 나로부터 거기 삼의 법칙에 나오는 그대로 하면은 세 명이 모이면은 전환점이 형성된다고 그 심리학과 교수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세 명이 모이면은 둘까지는 그래요. 근데 세 명이 모이면은 집산, 집단성을 보입니다. 예, 거기에 이제 나오시는 그, 그 거기에 그 어떻게 하다 그냥 누가 이렇게 자꾸 한쪽을 보니까는 나머지 분들이 세 명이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보고 있으니까는 그냥 나머지 그냥 거의 다가 그냥 그렇게 보, 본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그 중에 이제 어떤 분들이 뭐 낚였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게 네트워크 마케팅이 그 뭐 저 속된 표현으로 하면 그 낚였다 뭐 낚시다 뭐 이렇게 하지만은 실제 어 저희가 하는 게 세 명이 모이면은 어 그 외에 나머지 분들을 갖다가 낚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근데 우리가 낚였다고 그러는데 좀 한번 맹랑한 것 같고 낚이고 낚시를 하고 뭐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희는 진짜 절대 품질에 절대 가격에, 그리고 우리 회장님이 얼마나 투명하고 진짜 대단하신 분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뭐 자랑거리 천지죠. 그러니까 그, 그거를 갖다가 그분들한테 어차피 소비만 하지 마시고, 그리고 구십이 대 팔이라고 제가 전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굉장히 많은 분들이 네트워크를 하는 것 같아요. 애터미 하는 사람이 뭐, 뭐 몇백 몇 명 막 이렇게 되는 거 기본적으로 그렇게 있는데, 뭐 그냥 쉽게 얘기해서 한 백만 명이라고 해요. 백만 명이라고 한다고 쳤을 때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백만 명 정도 그, 그 좀 쓰고 그래도 꾸준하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꾸준하게 쓰, 쓰기만이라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 구십이 대 팔이에요. 그러니까는 구십이 퍼센트는 구십이만 명은 그냥 뭔지도 모르고 제품만 쓰시는 분들이에요. 그냥. 그럼 너무 좋으니까 뭐, 뭐 좀 네트워크이고 뭐 관계없어요, 그분들은. 그리고 그거 알 이유도 없고 그냥 좋으니까 쓰는 겁니다. 근데 그 백만 명 중에 팔만 명이 그 삼천오백억, 그러니까 일조에 삼십오 퍼센트라면 그냥 단순 계산을 이렇게 잡았을 때도 삼천오백억을 갖다가 그 나머지 그 팔 퍼센트에 들어가 있는 팔만 명이 나눠 먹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한다면은. 근데 그 중에서도 삼의 법칙을 써서 세 명을 이렇게 딱 해가지고 또 그 밑에 있는 분이 또 좌우로 해갖고 삼의 법칙이 이렇게 계속 그게 복제가 돼버리면은 그 다음부터 일이 굉장히 쉬워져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 뭐 질비하게 몇 년을 해서 회원이 천 명이 넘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천 명이 많으면 뭐합니까? 그 중에서 어, 수혜를 받는 분들이 팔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천 명으로 잡았을 때 천 명 한 몇 년 하신 분 중에 회원 천 명 넘는 분들 있죠. 왜냐면 자기가 다 가입시킨 게 아니지 않습니까? 또, 또 그분들의 밑에 있는 분들이 또 이렇게 산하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한 거니까 그 숫자가 천 명이지만은 실제 그 중에 팔십 명 정도만 뭐 예를 들어서 육만 이천 원을 한 번이라도 받네, 못 받네, 뭐 건너뛰네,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그 천 명이라는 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딱 나로부터 어 거기 삼의 법칙에서 나오는 그대로 나, 그리고 나와 뜻을 같이 하는 한 사람, 두 사람, 그 사람이 모이게 되면은 전체를 바꿀 수 있는 아주 놀라운 힘이 생겨요. 그러니까 그게 삼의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그 영상을 갖다가 어 제가 이렇게 퍼서 여기다 그냥 이렇게 띄워놓으면 되는데 그 초상권에 걸리고 여러 가지 그 또 지적재산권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예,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아, 여러분들이 그걸 들어가서 한 편, 두 편, 그 이비에스 한 거, 풀로 다 된 거. 그러니까 세 명이 모이, 모이다 보니까는 그 삼십삼 톤이 되는 사람이 한 사람이 노인분이 전철에 이렇게 끼어 있는데 그냥 헛디뎌 갖고 발이 빠졌는데 그거를 갖다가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이 이렇게 손을 갖다 대고 밀기를 시작하니까 그 삼, 한 양이, 그 전철 한 양이 삼십삼 톤이랍니다. 그 움직이겠습니까? 근데 세 사람이 밀어 밀어 그러고 하다 보니까는 나머지 사람들이 다 붙어가지고 미니까 그 삼십삼 톤짜리가 움직이는 거 거기 영상에 다 나오지 않습니까? 이비에스 그 영상에 다 나옵니다.
그게 집단성, 집단의 힘입니다. 처음에는 미약하게 시작하지만은 나로부터 나랑 뜻을 같이 하는 좌우의 한 사람, 그분이 뭐 네트워크 경험이, 경험이 오히려 없는 게 더 나아요. 제가 이렇게 이십사 년간 이렇게 해보니까는 경험이 없는 게, 없는 분이 오히려 순수하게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훨씬 낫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단순 소비자라도 애터미 제품, 기왕이면은 애터미 제품을 굉장히 아우 찬양하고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럼 소비자 세 명하고 이렇게 그냥 어차피 우리 소비만 하는 거 말고 용돈이라도 벌어보자, 그렇게 너무 가볍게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게 훨씬 좋아요. 그게 삼의 법칙을 적용하려면. 그래서 하다 보면 어 재밌네 그러면서 아자줌 그 우리 연합 미팅에서 이렇게 하는 거기에는 공교롭게도 두 분이 그런 분이 나왔어요. 십 년 동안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물건을 썼답니다. 고등, 아, 삼 학년 때인가? 그때부터 어머님, 엄마가 육종 화장품을 그냥 집에다 갖다 놓으니까 그냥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렇게 썼는데 십 년 동안에 그냥 뭣도 모르고 썼대요. 그냥 썼는데 어느 분한테 우연찮게 그 얘기를 들었대요. 그 돈이 된다는 거. 근데 왜 나는 십 년을 썼는데 돈이 안 되지? 그래갖고 그 젊은 분이 알아보다가 지금 올해 서른두 살 됐어요. 그, 그분이 어, 이거 나는 왜, 나는 왜 돈이 안 되지? 그래서 석세스 세미나를 본인이 찾아가서 듣고 그러면서 열심히 해갖고 자기 어, 어머니하고 어머니 친구분 해갖고 그분이 지금 삼백만 원을 받아요. 지금 여기 들어온 지 일 년밖에 안 됐습니다. 딱 일 년 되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 원래, 예, 원래 하던 데에서 한 삼 년 정도를 갖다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안 되다가 그 젊은 분이라서 그런지 딱 시스템을 알아보고 그냥 하라는 대로 그대로 그냥, 에, 원리 원칙대로 그렇게 딱 하고 스피치도 굉장히 잘해요. 아주 밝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머님, 그 다음에 어머님 친구분 그 좌우로 해갖고 지금 삼백만 원 받아요. 근데 그 어머님이 그 저 작년 칠월 달에 들어오셨는데 칠십이 세, 올해 칠십이 세 되신 분인데 그건 네트워크 경험 전혀 없는 분이에요. 근데 제품은 계속 써왔던 분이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썼는데 어? 이게 돈이 된다는 거야? 왜 나는 그걸 몰랐지? 그게 그러신 분들이 그분도 있고 또 또 한 파트에서 또 한 분도 그분도 그랬대요. 그 이천구 년도서부터 물건을 썼답니다. 해모, 해모임 먹고 육종 화장품도 쓰고 그랬는데 돈이 된다는 거를 몰라가지고 아이 이 도둑놈의 회사 막 그, 그 정도로 생각을 했었대요. 뭐, 뭐 돈이 되긴 뭐가 돼? 십 년을 써도 돈 되긴 뭐가 돼? 그랬는데 그분도 또 아는 지인한테 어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지 된다. 그래서 그때부터 마케팅을 듣고 그랬대요. 지금 아자줌에 남아서 지금 하시는 분들이 사십 명 정도를 남겼다가 지금 칠십 명, 팔십 명까지 됐거든요. 그 한 몇 개월 사이에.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데 그때 들어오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작년 칠월 달 그때 들어오신 분들이 완전히 네트워크 모르고 애터미는 그냥 사용만 했던 분들이 어?
이렇다는 거야? 돈이 되는 거야? 그게 아니까 어우, 나중에 한 분들이 더 무섭더라고요. 근데 다 그분들은 처음부터 일 분 스피치 액션 파이브, 그리고 그냥 원래 처음에 이런 갑이요 그러고 이렇게 했던 분들이니까 그분들의 성장 속도는 어, 기존에 몇 년 했던 분보다 훨씬 빨라요. 그러니까는 그게 지금 제가 여태껏 그냥 뭐 없는 얘기를 꾸며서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제가 저, 저 천재죠, 천재. 만약에 그렇다면은, 아니면 아주 왕사기꾼이거나. 근데 그 정도 머리도 안 되는 분이, 안 되는 사람이고요. 제가 그게 아니고 제가 매번 줌에서 보는 분들이거든요. 야, 어떻게 저런 분이 칠십일 세 되신 분이 들어와서 저렇게 저렇게 성장을 하지. 육, 육, 칠 개월 만에 판매사를 지금 세 번을 그냥 자동으로 찍었어요. 그것도 뭐, 뭐 세 번 찍으니까 십이월 말에 오십만 원 때문에 그게 아니거든요. 그때 한번 찍더니 그 다음서부터 그냥 자동으로 그냥 이백팔십만, 삼백만, 좌우가 이백, 이백팔십만, 삼백십만 막 이런 식으로 어, 세 번을 갖다 자동으로 맞아갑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제대로 알고, 그분은 직급도전 이런 거 몰라요. 경험해 본 적도 없고 하기 때문에 순수하게 여기에 해서 여기에 한 대로 그대로. 왜냐면 오, 자기 위에 그 서른두 살 먹은 그, 그분, 또 그 어머니, 또 그 위에 버스기사 하셨던 분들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냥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걸로만 그렇게 하니까 하나의 오차 없이 그렇게 하고 굉장히 즐겁게 하세요. 근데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보면서 제가 야, 그 삼 의 법칙의 그 동영상 그게 그 짧은 삼, 사 분밖에 안 되는 건데 이렇게 큰 영향을 하고 있구나. 새로 시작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지금 몇 년을 해도 헤매고 있고 지금 뭐 어떻게 어둠 속에서 뭐가 안 보이네, 뭐, 뭐 안개 속에서 뿌연 안개 속에서 이러신 분들이 있다면은 지금이라도 삼 의 법칙 그거를 보시고, 아, 나랑 뜻을 같이 하는 한 사람, 두 사람, 뭐 여의치 않으면은 좌우로 벌어지지가 않으면, 그리고 또 센터에서 만나신 분들, 뭐 이렇게 그동안에 아시는 분들하고 마이크로 동, 동영상 이대로 해서 성공 사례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는데, 그리고 또 뭐 많이 저변이 확대됐지 않습니까? 지금 전국 센터에 제가 일 분 스피치를 안 하더라도 이 분 스피치, 삼 분 스피치 하는 데들이 그 이 년 동안에 많이 늘어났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스피치의 중요성을 알고 하는데, 이제 하자면 제대로 하자는 얘기죠. 그러니까 제대로 하려면 그냥 초보자들 아니면 그냥 사용자들 중에서도 그동안 꾸준히 써왔던 분들 중에 두 분을 잡아놓고 줌을 해서 그냥 어, 그거 다 무료, 무료니까는 그냥 그거 설치만 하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냥 재미삼아 이렇게 해서 그럼 매번 여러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새해가 되고 뭐 했는데, 아니 어떻게 하면 성공하냐고요? 그걸 자꾸 물어봐요. 그래서 저는 아주 그냥 어, 저한테 문자도 오고 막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니 그런 거 말고요. 근데 그런 거 말고가 없어요. 시스템이라는 거는 그 오원칙과 오개념에 의해서 오개념 오원칙이 딱 입력이 된 상태에서 가급적 그렇게 하려고, 그거 이제 막 하다 보면은 그렇게 되거든요, 습관적으로.
그 오원칙 오개념, 그러니까 십계명이라는 거, 어, 전 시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은 오개념 오원칙이라고 하는 십계명이 머리에 들어와 있지 않는 상태에서 그거 자체의 의미는 안다. 그 정도는 돼야지 일 분 스피치를, 어, 일 분 스피치하고 액션 파이브만 꾸준하게 그렇게 해가면 되는 거거든요. 누구랑? 삼의 법칙에 의해서 좌우에 한 명 한 명 뜻을 같이 하는. 그래서 그분들도 십계명이 다 머리에 들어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뭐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그게 십계명이라니까 여러분들 뭐 굉장히 어려운 것 같지만은 그 상식에 입각한 얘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왜 이런 모임을 가지면서 왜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까? 긍정적인 얘기를 하기 위해서 강조어법으로 뭐 그렇게 부정적인 얘기 하다가 결국에는 그래도 나, 나는 이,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누구나 그냥 어디나 가면은 그냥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 게 그 십계명이거든요. 그대로 해서 일 분 스피치하고 액션 파이브만 그 십계명에 입각해서 꾸준하게만 지속적으로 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예, 세 명이 갖고 있는 그, 어, 어마어마한 그 위력, 그 세 사람이 그래서 집단성을 갖다가 형성을 했을 때, 그때, 어, 집단이라는 그 개념이 생기는 그 시점이 세 명이 모여서 같은 방향으로 보고 있는 분들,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에, 그렇게 됐을 때 이미 집단성을 띄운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더 진보가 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 이 네트워크를 하는 원리, 배가의 원리. 내가 너무나도 만족한 제품, 어우, 이거 뭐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야. 어우, 나만 알고 써야지. 뭐 이런 분들도 있겠죠. 근데 나만 알고 써야지. 근데 사람은요, 그게 아니고 선천적으로 인간이 본성이 그런가 봐요. 자기가 너무 좋고 너무 감동했어. 너무 좋았고 그러면은 그건 누가 저기 그 돈도 주는 것도 아닌데 그냥 자랑들을 해요. 아주 그냥 비교 분석까지 해서 타 제품 대비 이래서 좋아 그러면서 더 생기는 거 하나도 없으면서도 그게 인간의 너무 좋다고 생각했을 때는. 그리고 기왕이면은 그걸 갖다가 뭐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한테 얘기하는 사람도 가끔 있지만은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지인들한테 그냥 얘기하고 싶고 그것도 아주 비교까지 해가면서 얘기하는 그 자연적인 습성이거든요. 품질이 좋고 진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고 본인이 느꼈다 그러면. 근데 우리 제품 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메이 제품처럼 예를 들어서 제품은 그런 대로 좋은데 가격이 세 배씩이나 비싸 그러면 참 얘기할 때 부대끼지 않습니까? 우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입소문만 내면 되는 버즈 마케팅이거든요. 그래서 나로부터 또 상위 법칙이 또 들어갑니다. 나로부터 좌우에 두 사람이 됐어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두 사람을 또 전달해요. 그럼 네 명이 되지 않습니까? 나 빼고. 그러니까 네 명이 여덟 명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로부터 제대로 알아듣고 제대로 뜻을 같이 하는 사람 좌우에 한 명씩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니죠. 그게 아니고 원래 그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또 어떨 줄 모르니까 또 흔들릴 줄 모르니까 또 그 밑에 붙여야 되고 그 밑에 붙여야 되고 그 개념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나 안 믿더라고요. 아무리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근데 실질적으로 아자줌 센터에서 실체가 있어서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딱 나로부터 두 사람 외에는 더 이상 붙이지 말라고 그래요. 왜? 붙이면은 어떻게 돼요? 의타심이 생겨요. 이건 자영사업인데 자영사업의 개념을 어기기 때문에 안 된다 그러고, 그리고 괜히 쓸데없이 그렇게 해서 나름대로 자기 의식을 가지고 제대로 하는 사람을 갖다 자꾸만 간섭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이건 자영사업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딱 좌우에 한 명씩만 같이 교육에 참여해서 같은 뜻을 갖는 그 바라봄의 법칙 한쪽만 같이 바라보면서 이렇게 쭉 같이 가다 보니까는 그 사람이 두 사람을 만듭니다. 그럼 또 그 밑에 있는 그 사람도, 그래서 지금 어, 그 전번에 얘기했던 버스기사 그, 그쪽에서는 어, 일, 이, 삼, 사 세대까지 나왔어요. 사 세대에서도 두 줄이 정확하게 나가서 지금 판매사를 세 번을 찍었습니다. 그냥 자동으로. 칠십이 세대신 분이. 그게 그냥 어, 현대 마케팅은 show and evidence라고 그래요. 그 마케팅이 아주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show and evidence. 보여주고, 그 다음에 evidence, 증거가 나왔어요. 증거를 보여주면 사람들은 승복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것도 일, 이, 삼, 사, 사 세대 전부 다 이백 이상씩 받는 분들이 벌써 그만큼 양산이 됐다는 거예요. 시작은 나 혼자였는데 그 좌우에 나오신 분들이 벌써 이백오십에서 삼백 사이를 갖다가 찍고, 그 밑에 어, 삼 세대 나오신 분이 이백을 넘었고, 사 세대가 지금 그 판매사를 세 번 찍었어요. 그러니까는 그게 불과 일 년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지금 아우 나는 언제 그세요 그럴 때 아니에요. 처음 그분들도 처음 시작은 좌에 한 명, 우에 한 명, 삼의 법칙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사월 달에 우리가 다 정비할 거 정리하고, 그리고 사월 달부터 다시 제대로 한 거, 불과 팔 개월 전에 그때서, 그때 나갔던 영상이 이 삼의 법칙이에요. 정확하게 그때 이게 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마이클허와 함께하는 어, 반판매사 도전, 지금 목표도 옛날에 비해서 반으로 줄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월 달은 이제 얼마 한두 달 있으면 나, 어, 되지 않습니까? 그게. 그러니까 두 달 조금 더 남았네요. 그러니까 지금서부터, 지금서부터 워밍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두 분을 이렇게 만드셔서 두 분끼리 같이 줌에서 줌으로 보면서 그냥 뭐 수다 떨고, 처음이시니까 수다 떨고 떨고 뭐 재미나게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뭐를 해요? 일 분 스피치하고 액션 파이브만 하고, 그게 뭐 오십 분 정도 했다, 사십 분 정도 했다, 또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한, 한 시간이 좀 넘었네? 그거 관계없습니다. 왜? 세, 삼 회 같은 거를 바라보는 사람 셋이 모였기 때문에 뜻을 같이 하는 사람끼리 하니까 지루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삼의 법칙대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